기적의 양식 말씀입니다. 최고의 인도자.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교회는 시스템, 구조, 원칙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것을 이해하지 못하면 자신의 행동이 괜찮다고 생각하므로 잘못된 삶을 살고 자신이 바른 행동을 하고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무언가에 대해 느낌이 좋거나 평온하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최고의 인도자입니다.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것에 대해 말씀하시는 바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안에서부터 인도하실 때마다 당신 안에 계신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인도에 대해 증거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30장 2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내 뒤에서 말소리가 내 귀에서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십니다. 창세기에 일어난 일을 떠올려 보십시오. 가인이 자신이 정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러나 아벨은 하나님의 뜻에 일치하는 제물을 하나님께 가져왔습니다. 아벨은 하나님의 지시에 따랐습니다. 그러므로 가인의 제물은 거절당했고 아벨의 제물만 받아들여졌습니다. 이는 우리가 그분을 위해 그리고 그분을 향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얼마나 관심을 갖고 계시는지를 보여주십니다. 당신이 잘못된 방식으로 살고 있었거나 당신이 하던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사실을 인생 후반부에 깨닫게 하지 마십시오. 그렇다면 당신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있는지 혹은 당신이 하는 일이 옳은 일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은 당신의 완벽한 인도자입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119편 105절에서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아멘. 그리고 주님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서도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아멘. 어떻게 주님을 따를 수 있습니까? 바로 말씀을 통해 말씀으로 말씀 안에서 따르셔야 합니다. 말씀을 따른다면 실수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22장 29절에서 하신 말씀을 따르면 성경을 모르기 때문에 잘못을 하게 된다고 말합니다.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아멘. 최고의 인도자이자 완벽한 인도자인 말씀을 항상 가까이 하는 오늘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의 확실한 인도자가 되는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드리며 항상 하나님의 완전한 뜻으로 나를 인도하시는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 심령을 밝혀 지혜롭게 행하게 하고 의의 축복을 누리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의 목적을 성취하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